자, 피파 온라인 아이콘 강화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에서 제가 유일하게 강화하지 못한 카드가 하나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퍼디난드죠, 바로. 퍼디난드 붙으면 이거 리뷰하고요. 터지면은 뭐 버려버릴게요. <laughs> 아, 안돼. 붙어라 제발. 제가 그리고 이번에 또 강화를 위해서 준비한 또 필살기 방법이 또 하나 있어요. 자, 일단은 지금 재물컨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오케이. 펑! 제발 이변이 없으면 이거는 제발 이거 붙이면 안 되지. <laughs> 그치? 자, 퍼디난드죠? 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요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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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략을 좀 또 추가시킨 게 있단 말이지. 간다. 자, 이거는 아니고요. 짭디난드 가야죠. 진짜 하기 전에 짭디난드 가주세요. 자, 이건 설마 설마 그치? 들어가서 번호. 자, 등번호 바꿔주셔야 되는 거 알죠? 등번호 5번으로 바꿨어요. 친추하겠습니다. 퍼디난드. 퍼디난드 친추. 자, 그리고 공 한번 차고 가실게요. 공 차고 가실게요. 공 차고 가십니다. 퍼디난드. <laughs> 아, 반데르사를 왜 이렇게 잘 막아. 공 차고 가실게요. 오케이. 아, 느낌 좋아. 요 정도로 이렇게 살 건데. 오케이. 살짝 살짝 백 백. 자, 이번에 새롭게 제가 이제 알게 된 전법입니다. 살짝 결제하는 척을 하면서 결제하는 척 하다가 다시 들어가면은 강화가 잘 된다는 어떤 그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결제 전법이에요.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자, 현질 전법까지 했으니까. 자,
와! 와! 씨발!
박정무 장사 잘하네. 다다음 주에 봅시다. 와!
붙여볼게요. 네, 1카에서 2카는 가니까요. 아, 3카로 갈게요. 됐다. 3카 붙었다. 자, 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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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붙었다! <laughs> 빡종컨으로 갈게요. 자, 가요! 자, 갑니다! 강화 실행. 어? 오케이. 나, <laughs> 한번 월클 한번 가볼까요? <laughs> 대리강화, 야, 재물 두 번이나 재물했어. 대리강화 맡기려면 맡기던가요. <laughs> 이거 이기고 2연승하면 또 개꿀딱인 거죠? 좋아. 집중할게요. 아니 카바니 너는 왜 너 그 발끝에다 공을 붙이라고 했어, 안 했어? 카거슨 감독이 명하셨잖아. 내 말을 무시하는 거야? 야, 이거 안 되는데? 아, 씨. 아, 잠깐 어떡하지? 아. 반데르사르 골키퍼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 씨. 잠깐만, 이거 일단 잠시만요. 이거 일단 가볍게 이렇게 해놓고요. 안 되겠어. 얘들아, 이거 스쿼드 약간 유지, 그 보수 좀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아이콘 반니스텔로이 굉장히 박스 안에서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고요. 훨씬 좀 나아지기를. 야, 이거 전적 뭐냐? 미쳤네 이거. 야, 이것들아, 나 이제 아이콘 반니 가져왔다 이것들아. 아이콘 반니로 그냥 아주 혼내줘? 궁뎅이를 아주 궁딩 팡팡. 아이씨. W 일단은 올리고! 오케이! 어! 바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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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란이 왜? 바란! 뽀뽀뽀뽀뽀뽀뽀뽀! 공이 왜? <laughs> 자, 올려볼게요 또. 아, 골대 맞았다. 아. 아싸! 아, 카무룩! 헤헤. 카셀룩. 자. 아이콘 반페르시 바로 이 맛이야. 아니, 반니스텔로이 <laughs> 반페르시래. 반니스텔로이, 아이콘 반니스텔로이. 야. 아, 반페르시. 미안. 아, 반페르시구나. 아, 씨. 여러분들 진짜 CC 로이, 아, 로빈 반페르시, CC 로빈 반페르시 진짜 좋아요. 잠깐만.
잠깐만. 자, 집중, 집중. 아, 잠깐 집중할게요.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자, 어느 쪽으로 갈까요? 자, 어느 쪽, 이쪽으로 한번 해볼까? 이쪽으로! 아씨. 아, 나 진짜 이게 뭐야? 아, PK 진짜. 아, 씨. 잠깐만. 아! 아! 아, 쟤 좀 치는 애인 것 같아. 야, 좀 치는 애야. 어떡해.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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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양발 박지성. 양발 박지성 춤추는 거 멋있죠? 양발 박지 해보지! 이! 아. 자, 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이콘 반니스텔로이. 이게 반니스텔로이야! 이게 반니스텔로이야! 이게 반니스텔로이에요, 여러분들. 아, 아이콘 진짜 그립다. CC 날두야. 아니야, 나 그래도 여러분들을 사랑해요. 지금 있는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사랑한다고 했잖아. 로빈 반페르시 이거 봐. 이거 봐, 여러분들 로빈 반페르시 봐봐. 로빈 반페르시 감아차기 진짜 미쳤죠? 좋았어. 자, 뮌헨의 왕자, 뮌헨의 레전드 슈슈 받았고요. 지린다 진짜. 속도 봐라, 속도. 요거는 <laughs> 야, 어떡해. 야, 중앙에 아이콘 하나 넣었다고 이렇게 달라지냐? 너무 멀리서 했었나봐. 자, 올려주고요. 야, <laughs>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이미 끝났기 때문에 나갔네요. 아, 10골 넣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그래서 야, 반니스텔로이 개질이죠. 아! 야, 반니스텔로이 근데 미쳤어. 와! 와, 야, 속도 봐, 진짜. 진짜? CC 웨인루니 봐봐. 미쳤다, 진짜. 여기서 한번 잘 노려보다가. 얘들아, 슈슈의 위력을 난 지금 확인해본다. 쟤 뭔데? 팀빨한테 보정을 주네? <laughs> 아니에요, 훈이 형님. 이거 지금 이거 보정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뭔가 팀 차이도 있나봐요.
슈슈! 두 골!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야, 야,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가보겠습니다. 아, 기분 좋다. 기분 되게 좋게 만들어주네, 피파가. <laughs> 반니스텔로이. 반니스텔로이 4대 스트라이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드리블 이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자, 피파 이렇게 하는 거야. 피파 이렇게 하는 거야. CC 루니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갈게. 반니스텔로이 진짜 무슨 일이냐. 아이콘 반니스텔 미쳤다고 가자. <laughs> 야, 이거, 야, 반니스텔로이 봐. 야, 여러분들 ZA 보셨나요? 이게 ZA입니다. 야, 너무 재밌다. 얘들아, 자, 16분 정도 됐으니까. 아, 너무 재밌다. 야, 이.